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라더후드 한율 그리고 카메라 뒤에 입니다.
주용.
<laughs> 오늘 드디어 이제 오월에 이제 한국의 골든위크 가정의 달 휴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토요일인데, 지금 아 휴가 첫날부터 이렇게 좀 너무 흐립니다.
음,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저번 주까지가 대학교는 중간고사 기간이었어요.
음, 음.
고등학교도 그랬고. 주용이도 시험 잘 봤어?
시험 안 봤지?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민이가 이제 현역 대학생으로서 저희 멤버들 중에 이제 저번 주까지 시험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음. 난 또 오늘 영민이 안 나와가지고 또 불화가 있는 줄 알았네.
아, 뭘 자꾸 불화야.
불화설, 불화설.
어? 우린 불 있어.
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곧 올 어린이날에 대비해서 우린 오늘은 영민이날.
오,
오늘은 영민이 날로 해서 저희가 며칠 전부터 영민이가 하고 싶은 거, 촬영 때 하고 싶은 컨텐츠가 뭐가 있냐 하면서 이제 그렇게 조사를 해봤어요. 딱, 딱, 딱 요렇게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영민이는 안 하는 영민이 집 대청소하기, 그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가 여의도에서 치킨 먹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하더라고.
오, 오, 없지?
해본 적 있어? 왜 없어? 개인 방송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아, 난 또 연애에 관심 있다는 줄 알았네.
아니요, 아니요. 벌써 유튜브로 본인의 리듬게임 성적이나 뭐 아니면 결과들을 그런 걸 올리고 있더라고.
어, 오,
영민이의 개인 방송 장비 알아보기 요렇게 있더라고요.
오,
사실 이거 말고도 훨씬 더 많았는데, 어, 그거는 어, 한편엔 다 못 담아내겠다. <laughs>
폐기 처분이 됐구만.
관을 간 건 아니고요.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제 아이디어 노트, 아이디어 노트에 들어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이제 영민이 집 근처에 있는 바로 앞 골목에 와 있거든요. 지금쯤 영민이가 자고 있을 거예요.
또 쳐들어가나요?
어제 이제 네?
또 쳐들어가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원래 쳐들어가는 게 기본 템플릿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서 영민이 깨우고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씨발 이 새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영민아 일어나. 영민아 아침이야. 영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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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잠깐 잠깐만.
왜 바지 안 입었어?
안 시끄러.
<laughs>
깨우는 방식이 좀 너무 고식이지 않아요?
어?
깨우는 방법이 좀 고식이지 않아?
아니 이렇게 깨우는 게 이제 또 재밌는 거지 임마.
어? 아, 새끼 왜 이렇게 시니컬해?
물 좀 마셔.
어? 영민아 잘 잤어?
다른 잤죠?
어?
다른 잤죠?
어.
우리 지금 네 시야.
어. 네 시야.
어쩌다가?
진짜 네 시.
네 시니까 네 시겠지.
응. 우리 둘 다 늦잠 잤어.
맞아. 우리 청소할 게 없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깨끗하?
어, 청소기 없으니까.
어?
어? 영민이 네가 하고 싶은 거 있다고 했는 거 그거 중에 그거 있었잖아.
청소시키기.
아니 근데 뭐 영상 찍으러 올 거면 청소하기 낫지 않겠나?
왜 그렇게 그런 자기적인 이미지를 원하는 거야?
우리는 돼,
아니 지금 더럽긴 했어 방이.
우리, 우리, 우린 돼지요리를 기대했었는데 너무 깨끗해.
그러니까 아니 원래 디폴트가 개씹 돼지 우리잖아. <laughs> 저기 이제 이쪽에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 책상 이쪽에 이제 배달 음식 먹고 이제 쓰레기 잔에 있고.
그러니까.
야 근데 이것도 그렇게 깨끗하다고는 말 못하겠다 야.
청소하기 제일 어려워 사실.
어?
청소하기 제일 어려워. 아니 남의 방 그렇게 심하게 찍지 마요.
어?
할 겁니다.
조졌네.
망했네.
네, 그래서 오늘은 영민이 날입니다. 어떻게 저번 주 동안 시험 고생하셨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이제 촬영이지만 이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이제 좀 지내라고. 이런 날 좀처럼 쉽게 오지 않아요. 일단 영민이 집 대청소하기. 어, 그래, 한 걸로 합시다.
했던 걸로 치죠?
혼자 했네.
아니,
원래는 영민이 안 하고 영민이 대청소하기 그런 거 하려고 했었는데.
아니 내가 어제 방 상태를 봤단 말이야, 퇴근하고.
예.
미안해갖고 시키기에.
<laughs>
상태 아니, 아니 솔직히 말해갖고 방, 그 바닥만 한번 밀고 책상만 정리하면 되는데
아니, 어느 정도였길래.
네.
솔직히 그거 시키기도 애매하고 어차피 내가 빨래 할 게 있어갖고 빨래 할 겸 같이 집 청소도 해버렸다.
그냥 따라오면 돼.
그치.
음, 혹시 아,
어. 오늘 영민 투어, 영민이날. 오늘은 영민이날, 영민이 세상.
옷 뭐 입지? 옷 입는 게 걱정이네 나는 맨날. 예.
예, 드디어 지금 영민이날 첫 번째 일정, 여의도 와서 치킨 먹기 하러 여의도 지금 한강공원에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여의도 한강공원 처음 와보셨죠?
야, 네, 처음 와봐요.
네, 어떻습니까 지금?
어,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뭐요?
뭔 치킨 먹을 거예요?
저희 치킨은 이미 오면서 시켰습니다.
에?
예, 오면서 시켜놨고요.
에, 웃어.
진짜로. 그래서 이제 돗자리를 깔고 이제 뭐 옛날에 이제 제가 기억하는 여의도 한강공원은 이제 헌팅의 메카, 헌팅의 메카. 이제 남녀 대학생들 와, 와가지고 깔깔깔깔 호호호호 깔깔깔깔 호호호호 이러고 있다가요. 이제 그러고 이제 몇 명이서 오셨어요?
여기 괜찮은데? 나무 딱 여기 아래?
음. 나무 아래는 모기가 많아.
그럼 어디로 가려고? 여기 괜찮은데?
예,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 괜찮다.
응.
멋지게 돗자리 피는 법.
멀리 떨어져, 멀리 떨어져.
어, 혹시 그 정신감정 한번 받아볼래요, 형?
됐어!
자, 오늘의 기분, 지금 기분 한마디.
위에서 찍어줘. 어때, 영민아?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이제 뭐함?
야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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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하나를 젓가락으로 써.
가위바위보 지는 새끼 이걸로 젓가락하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laughs> 살다 살다 치킨 이리 꼬챙이로 먹는 거는 또 처음이네.
음.
너 단순 한강 온 거보다 이 치킨이 더 좋지, 지금.
어. 와, 오늘 왜 이렇게 맛있냐?
아니, 일단 우리 동네 교촌이랑 다르게 사이즈가 큼.
양념을 좀 낭낭하게 해줘갖고 좋네요.
음.
교촌 사랑합니다. 피피를 언제든지 환영. <laughs> 배고프니까 더 맛있는 건가?
그러니까.
오늘따라 더 맛있네, 이게.
나도 어디 가냐 맛있나봐. 말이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디오 채워야 되는데 다들 배고프고 맛있고 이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
어, 그냥 먹으면서 맛있다. 그게 끝임.
에이에스엠알 해줘. 때려치죠?
그냥 하지 마.
그거 암? 저 육삼 빌딩에 뷔페 있다?
응, 알아.
어, 나 알아.
가봤어?
가본 줄 알았어.
난 가봤어.
그래?
응.
어때?
근데 너무 어릴 때라 기억이 안 나. 네 살 땐가?
가본 적은 있다, 영민.
응. 근데 확실하게 기억은 나. 그러니까 맛이, 어, 어, 맛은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때부터, 그때부터 내가 이제 생으로 먹는 걸 좋아했단 말이야.
음, 음, 음,
육회나 회? 이제 육회를 먹으려고 하는데 엄마가 못 먹게 막았던 기억이 나.
음, 음, 음,
맛있지?
그래서 더러웠어. 근데 그게 진짜 여간 더러웠나 봐.
음.
아직도 머릿속에 기억이 남아.
어디 가는지 알겠어?
아, 여기 출발한다, 얘가.
어.
용산밖에 없는데?
과연 용산밖에 없을까?
나머지 다 멀잖아.
응?
멀잖아. 국수 가서 국수 먹을 것도 아니고.
니마.
아니, 청량리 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거야.
청량리에, 청량리에 뭐 없지 않나?
왕십리도 있어.
청량리에? 뭐 있지.
뭐가?
자, 마지막 기회.
뭐가 있을까?
마지막 기회. 어딜로 내릴 것 같아?
안 맞출래? 맞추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
뭐, 일단은.
왜 영민아, 네가 아까 한강에서 말했던 그거일 수도 있잖아.
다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도착하기 전에 한마디. 미래의 영민에게.
지금 이 줄을 올려, 김영민.
용산 전자상가 좀 와본 적 있어요?
저는 한 번?
한 번?
한 번?
이제 나는 이제 옛날에 이제 여기 옥상에 용산 e스포츠 스타디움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이제 스타리그 보러 오고 그런 거 본다고 왔지.
음. 아, 스타리그.
아마 저희 올라가야 될 거예요. 컴퓨터 장비랑 그런 것들 볼 거면.
그치.
웹캠 같은 건 살려면 이런 데서 어디를 가야 될까?
어, 사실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매 이제 공홈에서 스펙을 싹 본 뒤에 다나와에서 최저가 구매하는 편이어갖고.
야, 이거 진짜 옛날 그건데? 장난감?
와, 이 진짜.
이거, 이거 쥐, 쥐 땡겨가지고, 어.
내 생각에 저 형이 더 신난 것 같아.
그니까. 버리고 가, 버리고 갈까요?
저 형, 갈까?
도망가, 도망가.
가자, 가자.
아직까지 안 따라와봐.
어디갔어?
천 원 있음?
현금 없어.
펌프 한 판 하자.
좋지.
오!
<laughs> 어떻게 했냐?
뭐야, 왜 있어?
나 오라시 갔다가 남은, 돈 남은 거 같거든?
어.
바로 펌프 조정.
아무튼, 어떻게 오늘 영민이의 날, 영민이날, 어떠셨어요?
사실 한, 한강 치킨 먹은 게 제일 맛있긴 했어요.
그게 좀 빡이었죠.
아, 이건 역시 교촌은 교촌이다.
그럼 영민이 한마디.
그렇죠. 저희 교촌, 교촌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마무리. 어, 뭐야.
교촌.
예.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나중에 또 뭐 야외에서 할 거 있으면은 한번 또 계획해보고.
그렇죠. 용산 나중에 또 올 수 있는 새로운 뭐 행사라든가 그런 거 있으면 또 한번 찾아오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민이날 영민이 세상.